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태양광 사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현재 개발행위허가를 득하기가 매우 까다롭다는 사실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특히 각 지자체마다 태양광 시설에 대해 주요 도로나 주거지 등으로부터 일정 거리 이상 이격거리 규제를 운영하고 있는 탓에 신규 사업자들이 부지를 확보하는 일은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워졌습니다. 그렇지만 태양광 시설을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다른 용도의 시설을 활용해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는 것인데요. 특히 동식물 관련 시설을 운영하면서 지붕 위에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는 방법은 가장 현실적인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서론에 잠깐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기본적으로 태양광 시설은 전기 생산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토지의 형질 변경이 필요한 것은 물론 반드시 그에 준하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농업이나 임업, 축산업 등 일 차 산업과 관련된 시설의 경우 예외적으로 개발행위 허가를 득하기 비교적 용이하거나 허가 없이도 진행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활용하면 주된 목적을 일 차 산업시설에 두고 부가적으로 태양광 시설을 설치할 수 있게 되는데, 버섯 등 작물 재배 시설이나 축사나 곤충 등 사육시설 등이 일반적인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와 부의 관계, 즉 주된 목적이 동식물 관련 시설 운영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태양광 시설이 주된 목적이 되면 그에 준하는 개발행위허가 대상이 되므로 반드시 동식물 관련 시설 운영이 주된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예전과 다르게 단순히 시설만 짓고 운영을 하지 않을 경우 해당 시설이 태양광 사업을 영위하기 위한 꼼수로 간주될 수 있다는 점에서 내가 직접 운영해야 하는 이유 역시 더욱 명확해집니다. 이처럼 지금 당장 태양광 시설을 설치할 수 없다고 해서 사업을 포기해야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동식물 관련 시설을 활용하는 방법을 통해 합법적으로 태양광 시설을 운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동식물 관련 시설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해당 토지의 지목, 용도지역, 용도지구 등을 확인하여 어떤 종류의 건물을 신축할 수 있을지 파악해야 합니다. 또한 동식물 관련 시설 운영 계획을 구체적으로 수립하고 그에 적합한 자금 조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특히 태양광 설치와 운영에 관련해서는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현실적인 조언을 얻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하이존티비는 예비 사업주님들의 사업적 어려움을 함께 고민하고 나아가 성공적인 태양광 사업을 영위할 수 있도록 여러가지 정보들을 공유하는 전문 채널입니다. 진행하고자 하시는 사업 현장 지번만 알려주시면 오 분 이내로 설치 가능 여부를 확인한 다음 무료로 제안서를 만들어드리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화면 상단의 번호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